누구 한 명 불러가지고 다이브 쳐가지고 혼자 따는 게 낫겠다. 그게 너야.
매티어스 리님 슈퍼채팅 11,800원 감사합니다. 전 실버 승급 2번 미끄러지고 6연패 중. 롤을 그만해야 하나 고민 중.
실버 승급 두 번 정도면은 다들 그 정도는 해요, 형님. 다 원래 그렇게 미끄러집니다. 저도 마스터 승격전만 한 50, 살면서 한 50번은 하지 않았을까. 더 하면 더 했지. 원래 그래요. 젠디하고 정지예요, 정지. 오히려 근데 좋은 걸 수도 있어. 왜냐면 젠디하고 했으면 오늘 나 지금 마스터 빵점이었겠다. 5연패 해가지고. 뭔가 빨간 색깔의 음식을 먹는데 방울이 좀 튀었어. 여기 뚝뚝 떨어졌는데 원래 내가 이 옷을 아끼지 않고 버리려고 했던 옷이야. 그럼 아무 상관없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싸워서 정지 먹었어요. 욕하다가. 어떤 새끼가 나한테 욕하길래 같이 맞대응했더니 그렇게 됐어. 누가 top일지 알 수가 없는데. 나 미드? 피즈가 미드일 확률이 높아. 피즈한테 공포를 보여주자.
이게 그 챔프 폭 늘리려고 했던 아이디.
아, 그쵸. 그 아이디죠. 야, 가렌의 위험성을 보여주자. 미드 피즈. 지옥을 보여주지. <laughs> 자, 저희 재간둥이에 Q가 데미지가 들어가요. 아, 개 패는 거, 이게 정말 쉬워요. 일단 착취를 들어놔야 돼. 정복자로는 그렇게 많이 못 패. 패는 것도 패는 건데 철거를 뜯을 수가 있어. 초반에 딜이 안 나온다라고 할 수도 있고, 정복자에 비해 당연히 안 나오지. 초반에 얻는 게 있는데. 아, 착취가 있으니까 얘가 이제 내가 스킬 빠져도 못 들어오잖아요. 방구 냄새나. 내가 방구 꼈나? 아니, 방구 냄새 났어. 보통 내가 방구를 끼면 기억을 못할 때가 많아.
이 뭔 개소리야!
자, 스킬 빨리, E를 빨리 잘라주고 E Q를 빨리 돌려. 이렇게 압박 들어가는 거야. 잡은 거 같은데?
네, 물론 부캐라서 그런 거긴 하지만 본캐였어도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이거는 이 구도는 진짜로 날먹 구도야. 피즈가 이제 갱홍이 좋은데 피즈가 궁 찍어도 어차피 슬로우 풀면 돼요. Q로. 내가 피즈하고 우리 구독자 이제 가렌 시켜도 내가 힘들 거야. 자, 착취니까 망치부터 갑니다. 피즈 top으로 갔네. 살 수 있니? 죽었네. 이렇게 솔킬을 따고, 응? 집을 갔다 오면 보통 라인이 좋잖아. 그래서 라인을 받아 먹을 때 솔킬 따인 새끼가 저렇게 로밍을 가면은 뭐 답이 없어. 그냥 우리 팀이 알아서 사려야 돼. 여기서 이제 미드 차이라고 하는 새끼 좀 개새끼예요. 자, 압박 세게 갑니다. 자, 압박을 못할 때는 그냥 라인을 이제 자기가 먹기 편하게 먹고 조금 유리하다 싶으면 프리징 하는데 존나 유리하면 그냥 밀어버려요. 철거 먹을 수 있게. 왜 swap 쳤냐 이 새끼들. 피즈가 딱 있고 릴리아 오면 별로 그렇게 안 위험한데 silence 있는 상태에서 릴리아 오면 좀 위험해. Top 좆됐는데. 저 미드 갈겨. 사일은 E를 많이 맞출 수가 있는데 피즈는 E를 못 맞추잖아. 그래서 Q 쪽으로 가는 건데 얘네가 바꿔버렸어.
짜자잔.
다이브가 안 된단 말이지 이게. 아, 뒤지겠다 이거. 아따, 새끼 플래시도 있네. 물론 이제 내가 죽을 걸 확실히 알았으면 안 했겠죠. 근데 어차피 가만히 있으면 지기 때문에 뭐라도 해야 돼. 원래 이제 유리할 땐 이런 거 안 하는 거지. 아, 왔네. 잡았다. 피즈 잡을 때. 그냥 보통 그냥 미드에서 silence는 근데 정복자가 좋아. 이런 판? 이길 수도 있긴 한데 확률이 적어요. 지금 내가 후반에 포텐이 안 터질 것 같아. 와, 이거 700원이야. 이럴 때일수록 뒤를 가야 돼. 탱으로 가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우리 팀 죽을 때 그냥 같이 죽는 거밖에. 한번 가보자. 공갈겨 레오나. 나이스. 아씨, 하나도 못 잡네. 아, 답답해. 하나도 못 잡네. 가렌 뭐 먹어? 안 좋아. 가렌은 고기가 아니에요.
근데 다 죽었다. 나 혼자만 잘 컸네. 못됐다. 아이고, 씨. 내가. 아, 북에서도 고통을 받네. 가렌 아칼리도 지금 피즈 상대하주세요. 룬 이렇게 들어. 보통. 착취에다가 빈망 들어요. 누구 한 명 불러가지고 다이브 쳐가지고 혼자 따는 게 낫겠다. 그게 너야. 막 근데 막판이에요. 유령무희가 낫겠다. 아니, 왜 갔어? 아이고, 답답해. 공 아꼈다. 나이스. 여기까지. 상대팀이 가분가분 거리면 좀 기분 나쁘지. 티는 안 내지만. 짜증은 나는데 게임 가지고 이제 짜증 내면은 내가 진 거라고. 찐따 같잖아. 그래서 티는 안 내요. 나도 기분은 별로 안 좋아. 님들이 하는 거면 상관없지. 잡을 수 있을까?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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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잡긴 하겠다. 아, 좀 죽어라, 친구야. 나 시간 없다. 쟤 왜 또 뭐해? 아이고. 역전각 모르겠어요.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당장은 힘들지. 착취 가렌도 캐리 되죠, 당연히. 정복자에 비해서 한타가 조금 안 좋아진 것 뿐이지. 얘 뭐해 또. 아, 참, 씨발, 새끼.
아, 씨발! 아, 짜증난다. 아이씨, 팀 새끼들 못해서 짜증나네. 이 아이디 오면 내가 좀 약간 착해져요. 거리 조절 좀, 씨. 얘나 좀, 씨. 싸우지 않습니다. 아, 전패요, 전패 이거 지금.
짜자잔.
뺏었다. 혼자 게임하는 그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이거. 아, 이를. 아, 저기 안 죽어? 오케이, 죽었다. 어이씨. 또 이상하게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이거 살아가자, 제발. 나이스. 귀환 타서. 아, 용 치는데 저거. 어떻게 하지? 일단 집 가야지, 그래도. 아, 막겠다, 막겠다, 막겠다. 가자. 할만해. 근데 너무 다 죽었는데? 전혀 할만하지 않네. 빨리 걸어줘, 제발. 씨발놈들아, 걸어줘. 너무 애매하다.
뒤지러 오네. 이쪽으로 가보자. 나이스! 이제 왔다. Good! Mid. 걸어, 걸어. 걸어. 이제 보자, 이제. 아, 딜이 부족한가? 궁만! 오케이! 잘랐다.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이겼어! 이겼어! <laughs> 씨발. 아니, 부캐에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이기냐? 아, 참, 씨발. 내가 스컨이다. <laughs> 말을 못했다. <laughs> 깨비. 어떻게 이겼냐고? 알려주지. 이유를 알려주지. 내가 스컨 이었다. <laughs> 재야지. <laughs> 이긴 게 신기하네.